안녕하세요. 안성전사입니다. 지금부터 물방울 왓수의 신나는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육십일 페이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야기는 물방울 왓수의 신나는 여행 이야기인데요. 왓수가 그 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, 물은 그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긴 수도관을 통해서 어 이렇게 수도꼭지로 이렇게 오게 되는 거고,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막 미녀 물들이 이렇게 어 이렇게 태양을 쬐면서 이거 올라 수증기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비가 내리는 것이고, 어 여기 물이랑 물을 옛, 옛날에는 물을 어떻게 옮기고 갔냐면은 그냥 이렇게 컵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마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들고 갔습니다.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물들 이렇게 있는데, 그 물은 힘도 엄청 셉니다. 그 뭐 이렇게 도, 이렇게 돌아가는 물레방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물의 힘으로 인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, 어 그리고 바다, 바다가 어, 언제부터 생겼는지 지구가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어, 운석들이 이렇게 충돌하고 그렇게 하면서 어, 그 지구에 이렇게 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렇게 하면서 음, 이렇게 물은 날씨에도 이렇게 미치고 기후에도 이렇게 미칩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물이 그리고 썩으면은 이렇게 좀 더러워져서 얘를 계속 감지해야 됩니다. 아니면 다른 물도 다 더러워지기 때문이죠. 그래가지고 어, 그렇게 물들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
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물이 오염이 된다는 것이고, 두 번째, 어, 이렇게 물들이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. 느낌은 첫 번째, 이렇게 물들은 엄청 많이 여행을 떠나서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어, 이렇게 물, 이렇게 물들이 오염이 돼서 슬픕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이렇게, 어, 물을, 물 한 컵을 이렇게 떠서 이렇게 물에, 그 바다 같은 데 이렇게 부으면은 그 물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두 번째, 어, 이렇게 물들이 이렇게 많다고 했는데 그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마실 수 있는 물은 몇 퍼센트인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이렇게, 어, 물을 아껴 써야겠습니다. 두 번째, 어, 이렇게 물 같은 거를 오염시키지 않아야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물방울 왓수의 신나는 세상 여행을 한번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, 어, 물이라는 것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